안녕하세요. 육아를 깊이 탐구하고 나만의 육아 방향을 찾아가는 로운맘입니다. 오늘부터는 우리와 같은 보통 엄마지만 자신만의 소신과 방향을 가지고 흔들림 없는 육아를 하고 있는 엄마. 그래서 이제는 많은 엄마 아빠에게 귀감을 주는 평범하지만 평범하지 않은 엄마 시리즈, 그 두 번째 엄마인 아윤마미님 편을 시작합니다. 만 3세의 아윤이가 스스로 즐기며 자진해서 설거지와 쌀 씻기, 빨래 개기를 척척 해낼 뿐만 아니라 스스로 세수하고 양치하고 머리 감고 옷을 입고 신을 신고 나서는 모든 과정을 스스로 신나서 해내는 것을 보면서 저는 아윤마미님과 아윤이의 첫 36개월이 무척 궁금해졌습니다. 그리고 이번 인터뷰를 통해 아윤마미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지금 우리가 보기에는 모든 것이 순조로워 보이지만 사실 이 엄마는 아주 오랜 기간 동안 모두에게 알려져 있는 평범한 육아의 진리를 철저하게 육아 일상에 적용해왔고 끊임없이 아이를 관찰하고 상호작용하는 것을 통해서 엄마의 육아 본능과 직감을 그 누구보다 날카롭게 다듬어온 엄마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부터 영상 4편을 통해 공유될 아윤마미님의 육아일상 인터뷰를 통해서 오늘도 여전히 치열하게 육아 전쟁을 치르고 계신 많은 엄마 아빠분들이 나의 육아에 적용할 수 있는 의미 있는 힌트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아윤맘님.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네, 한번 아윤마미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음, 안녕하세요.
네.
저는 38개월 아윤이를 키우고 있는 아윤 엄마고요. instagram 아윤마미 계정을 운영하고 있어서 보통은 아윤마미라고도 많이 알고 계세요. 네.
네, 그렇군요. 제가 아윤맘님에게 입덕을 하게 된 계기가 <laughs> 아윤이가 스스로 등원 준비를 하는 영상을 본 후부터거든요.
음, 네네네.
너무 아니 어떻게 만 3살밖에 안 된 아이가 스스로 먹고 씻고 나갈 때까지 지퍼까지 올리고 신발도 신고 어떻게 그렇게 가능할까?
음.
그리고 그게 실질적으로 저렇게 CCTV 관찰 카메라를 통해서 찍혀 있는 거를 보면서 그때부터 이제 모든 제가 <laughs> 아윤맘님의 인스타를 쫙 보기 시작을 했었는데요.
<laughs>
읽다 보니까 한 14개월부터 아윤이의 생활 습관 만들기를 시작했다고 하셨는데 어떤 과정을 거치시면서 이렇게 생활 습관을 들이기 시작됐는지 궁금합니다.
아, 네, 맞아요. 음.
세수부터 하나하나 생각나는 대로 한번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네, 맞아요. 사실 지금 아윤이가 말씀하신 것처럼 등원 준비를 대부분 셀프 주도적으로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런데 이게 갑자기 하루 아침에 완성된 퍼즐이 아니라 그 조각조각을 하나는 세수, 신발 신기, 양말 신기, 옷 입기, 뭐 팬티 입기 등등 퍼즐들이 모두 맞춰지니까 그렇게 하나의 조각이 완성된 거고요.
그 시작이 처음에는 저는 세수하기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 세수하기가 14개월이었던 이유는 아윤이가 14개월에 걸었거든요. <laughs> 그때부터 이제 제대로 다리 힘이 생겨서 설 수 있었기 때문에 그때 세수하기를 먼저 시작을 했었어요.
아. 그럼 세수를 시작했을 때 처음에 진짜 첫 시작은 어떻게부터 시작이 됐나요?
네. 첫 시작은 정말 단순하게 그냥 계단 위에서 아윤이를 세워놓고 물 틀어놓고 이제 고양이 세수죠. 거의 그때 14개월 아이가 소근육이 얼마나 발달되어 있겠어요. 그래서 그냥 물 온도 맞춰서 틀어주고 제가 안전하게만 설 수 있도록 잡아주고 아윤이가 세수를 하는 거.
음,
그냥 손에 물을 묻혀서 얼굴에 묻혀보는 행위였어요.
음. 아, 그럼 그 행위를 처음 하고 나서부터는 이제 매일매일 혹은 정해진 시간에 계속 하게 해준 건가요?
아니요. 사실 그렇게까지는 아니었고, 처음에는 하는 날도 있고, 안 하는 날도 있고, 왜냐하면 그때는 뭐, 아이가 등원을 해야 하거나 시간을 맞춰서 외출하는 일도 그렇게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루틴을 반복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14개월에는 처음에는 이제 세수를 계속 시켜봤고, 이제는 조금 더 개월수가 커감에 따라서 점점 점점 자라니까 그 발달 상황에 따라서 제가 하나씩 더 환경을 제공해 줬었어요.
음, 음,
네, 처음에는 이제 세수할 때는 계단이 물론 있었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자기 얼굴을 볼 수 있는 거울을 눈높이에 맞춰서 달아주거나 수건걸이를 제공해주거나 또 아이들이 그 눈곱을 떼거나 뭐 콧물 자국 같은 걸 닦는 게 잘 쉽진 않아요.
음, 음,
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손수건을 제공해 주거나 또 그 나중에는 손수건을 사용한 후에 한번 빨아서 다시 널어 놓는 거.
음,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거의 마지막 단계고 거의 제가 살펴볼 게 없는 수준인데요.
음,
그 계단의 위치.
네, 네.
계단의 위치가 잘못되면 안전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윤이한테는 아윤아, 계단 위치를 먼저 확인하자 하고 타일 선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요 타일이랑 요 타일 사이 위에 올려놓으면 아윤이가 안전해 라고 이야기를 해줬더니 이제 자기가 계단이 좀 불편하거나 불안정하면은 내려가서 그 제가 말해준 선에다가 다시 놓더라고요.
음, 음, 네. 아, 하나하나 상당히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을 아이에게 제공을 하고 아이가 그거를 본인의 편의에 따라 수정하면서 따라가고 이런 과정을 반복적으로 거쳤다고 보면 되겠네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27, 8개월부터는 아침에 등원을 하는데 시간이 이상하게 남는 거예요.
음,
그때부터는 이제 뭐 플래시카드 놀이도 하거나 책을 보거나 뭐 다양한 역할 놀이도 하거나 이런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아, 이게 왜 내가 갑자기 이렇게 여유가 생겼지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그때 딱 타이밍이 아윤이가 일어나면은 혼자 세수를 하고 양치를 하고 저한테 왔던 그 시간대요.
네. 네. 음, 음,
그때 딱 그 시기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자고 있어도 자기가 혼자 세수하고 양치하고 엄마한테 와서 깨워주고 제가 아침을 주면 이제 혼자 먹기 시작하고 그렇게 보니까 시간이 더 단축이 되더라고요.
음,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아, 그러면은 어찌됐든 아윤이가 일어나서 세수를 하고 양치를 하고 하는 이 과정을 뭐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엄마는 그냥 이거는 그냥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하는 거야 라는 어떤 루틴적인 행동은 보여주셨겠네요.
아, 네.
네.
그런데 1년이 사실 넘었죠.
1년 넘죠.
네. 왜냐하면 14개월 때부터 거의 시작했다고 생각하니까 이게 30개월 아이가 이렇게 할 수 있어?
네. 네.
등원 준비를 해? 라고 하면 되게 매력적이잖아요, 사실은. 나도 할 수 있겠는데 사실 저는 개월 수로 따지면 거의 20개월 뭐 이렇게 준비를 한 거니까 시간은 정말 사실 오래 걸렸죠.
네. 음. 네.
근데 이렇게 결과가 나올 줄은 사실 저도 몰랐어요.
아,
그냥 하나하나 아윤이가 스스로 주도적으로 자율적으로 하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어느 순간 되니까 자기가 다 하고 있더라고요.
아. 아, 그렇네요. 그러니까 사실 그 하루하루 시간이 켜켜이 쌓인 건데 엄마 입장에서는 아이가 이렇게 세수하다 보면은 물장난도 하염없이 할 때도 있고, 예, 그리고 이게 꼼꼼한 손으로 하지 않으면서도 다 됐다고 하면 속이 탈 때도 <laughs> 있으셨을 텐데 그럴 때는 그냥 어떻게 대처를 하셨을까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저는 아이들이 뭐 정수기에서 물 떠먹다가 물장난하고 세수하다가 물장난으로 이어지는 것 정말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리고 그게 총량의 법칙이라는 게 항상 있잖아요. 그 양장봉 처음 볼 때도 그걸 다 찢어보면 더 이상 안 찢고, 물놀이도 이거 해보니까 안 하고, 정수기도 어린 시기에 막 저기서 물놀이도 해보고 하니까 어느 순간 되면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게 되게 자연스러운 단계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음,
그리고 뭐 눈곱 좀 묻어있고 좀 덜 닦으면 좀 어때요? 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왜냐면 저는 14개월 아이한테 세수하라고 시켰잖아요. 그러면은 그 14개월 아이에 맞는 수준에 저도 기대를 해야 하는 거거든요. 내가 이 아이가 완벽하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는 내 욕심이고 내 바람이고 아윤이 발달보다 더 빠른 단계를 내가 요하는 거니까 저는 그렇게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음, 네.
내려놨다는 거죠, 그냥. 그런데 그 무조건 허용은 아니고 그 틀 안에서의 선택지는 항상 제공을 해줬었어요.
네. 네. 아, 예를 들면 어떤 선택지들일까요?
만약에 예를 들면 간식 같은 경우에도 저는 지금은 일주일치 간식을 제가 그냥 냉장고에 넣어놔요.
네.
그럼 아이는 일주일 동안 저 간식을 자기가 스스로 계산해서 먹어요.
어,
그리고 화장실 같은 경우에도 비누, 칙 뿌리는 클렌징 폼, 그리고 다양하게 준비를 해서 너가 손을 씻고 싶지 않으면 이 중에서 너가 원하는 게 있는지 고르고 하거나, 수건 같은 경우에도 어떤 그림이 있는 수건을 사용하고 싶은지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선택지는 제공을 했었어요.
네. 네. 세수 얘기를 저희가 지금 잠시 자세히 들었는데 세수 못지않게 힘든 게 지금 양치인데 양치도 스스로 한다고 했어요.
네네. 네, 맞아요.
어떻게 시작이 됐을까요?
네. 사실은 이건 되게 조심스러운 내용이고 아이들마다 치아가 얼만큼 나 있고 충치나 이런 거는 물론 치과 전문 선생님의 소견을 따라야 하지만 아윤이 같은 경우에는 이가 굉장히 늦게 났어요. 그래서 양치를 조금 늦게 시작한 이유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저는 헤드락을 걸고 치카치카를 하거나 이런 거는 좀 덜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 칫솔이 아이 입에 들어와서 움직이는 이 촉감에 대해서 스스로 적응할 때까지 기다리는 시간이 좀 길었어요.
네.
처음에 아이들이 잘근잘근잘근잘근 씹잖아요.
네.
치약만 빨아먹거나.
네.
그리고 나서 엄마가 답답하니까 이리 와. 막 자꾸 아 하고 하잖아요.
네. <laughs> 그쵸.
근데 저는 우선은 저거를 내가 억지로 해준 그 칫솔질을 남이 해주는 거 혹시 당해보셨어요?
기억은 안 나지만 어릴 때 당하지 않았을까.
정말 고역스러워요. 남편분이랑 번갈아 가면서 한번 해보세요.
네. 네.
고역이거든요.
오늘 한번 잡아야겠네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저는 그 스스로의 칫솔에 대한 감각을 좀 익숙해지도록 좀 기다려줬고요. 그 다음엔 이제 칫솔을 되게 다양하게 준비를 해줬어요. 그것도 마찬가지로요.
네.
그래서 이 중에 아윤이가 원하는 칫솔 한번 해서 해보자 하고 그 다음에 정말 천천히 천천히 아이가 이제 나 칫솔에 대한 감각에 대해서 완전 적응했고 아 하고 이런 게 끝나니까 제가 그때는 시켜줘도 마지막 마무리를 해줘도 얌전히 있더라고요.
네. 네. 감각에 익숙해지는 과정을 충분히 거치셨군요.
네, 그 감각이 익숙치 않은데 아무리 엄마지만 그 타인이 입을 벌려서 그걸 집어넣으면 정말 힘들거든요, 아이들도.
네. 예, 너무 좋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아윤맘님의 말씀에서 너무 동감되는 부분이 남이 해주는 게 얼마나 고역인지를 아느냐?
네, 칫솔질은 특히나 그래요.
네. 칫솔질. 네.
세수보다 더 힘든 게 <laughs> 칫솔질이.
그렇죠. 네. 네. 그럼 그 다음 질문인데요. 제가 아윤맘님의 피드 중에서 상당히 인상 깊었던 것 중에 하나가 아윤맘님의 우리 아빠의 훈육 방법이라는 피드였어요.
네. 음,
아윤맘님의 아버지의 훈육 방법은 어떠셨고 또 아윤맘님은 거기서 무엇을 배우셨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저희 아빠는 가장 잘하시는 게 본인의 감정을 빼는 거예요. 이렇게 대화를 할 때도 감정적으로 대화를 하거나 내 감정을 표출, 그러니까 감정을 표현하는 것과 감정을 쏟아내는 것은 다르잖아요. 그렇게 감정을 쏟아내시는 일을 굉장히 안 하려고 노력을 하시고 스스로도 그 공부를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아니요, 육아는 아니고 본인을 다스리는 <laughs> 육아에 대해서는 <laughs> 절대 아닙니다.
육아에 대한 공부하셨을까요? 네. 아, <laughs> 그렇군요.
네, 네. 근데 그게 되시다 보니까 저한테도 그렇게 대화를 하시는 게 가능하셨다라고 생각해요. 네.
거기서 보면은 아버지께서 세 가지만 물으셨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네, 뭐였었나요?
네, 맞아요. 어, 제가 어렸을 때 좀 큰 사고를 쳐서 엄마가 아빠한테 저를 토스했어요.
네.
그거는 당신이 혼내봐라, 이제. 난 안 되겠다, 이거잖아요.
네.
그래서 정말 많이 두근두근 거리고 나 정말 혼나겠다 싶어서 뭐 입술을 찢어볼까? 입술 하얗게 <laughs> 만들어서 석고대죄를 해볼까? 막 그런 어떤 컨셉을 잡을지 생각하고 노크를 하고 들어갔는데 아빠가 출근 준비를 하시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저를 보시더니 엄마한테 이야기 들었어 라고 너무 평소처럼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어쩌다 그랬니? 그 상황을 물어보셨고요. 그럼 은재야, 너 생각에는 왜 그런 일이 생긴 것 같아? 원인을 물어보셨고요. 그럼 앞으로 은재야, 그런 상황일 땐 너는 어떻게 하면 그런 일이 안 생길 것 같니? 그 다음에는 대안에 대해서 저한테 물어보셨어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 모두가 아빠가 답을 만들거나 저를 고치시거나 잘잘못을 따지는 게 아니고 다 제가 스스로 생각해서 얘기하게끔 그렇게 딱 세 가지만 물어보셨었어요.
그래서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아윤맘이 자라셨고, 그리고 그 방법이 또 아윤이에게 적용되고 있는 거겠네요.
음. 맞아요. 그게 사실은 잊고 제가 우리 아빠가 그랬다라는 걸 잊고 살았는데, 살면서 보니까 그 왜 그랬지? 그리고 무엇 때문에 그랬을까? 그럼 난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이 숙제가 계속 오더라고요. 굳이 내가 훈육이거나 뭐 잘못을 하지 않더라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아윤이한테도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주 어렸던 아윤이, 그러니까 0개월에서 만 36개월까지의 아윤이를 생각하면서 봤을 때 그때도 아윤맘님께서는 아윤이가 보기에 이제 어린 아기가 어떤 어른 기준에서 사고를 쳤다라고 봤을 때 똑같이 하셨을까요?
네.
상황 파악하고 원인 물어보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아, 그런데 지금 아이들은 그렇게 대화하기가 어렵잖아요.
네.
아, 그렇잖아요. 그거는 이제 더 커서 그 아이가 할 수 있는 건데, 그때 아윤이가 말을 잘 못할 때는 제가, 아윤아, 아까 아윤이가 여기 있었는데, 제이가 아윤이를 밟아서 화가 났어? 아니면 엄마가 물을 늦게 갖다 줘서 화가 났어? 그 상황에 대해서 제가 물어는 봤어요. 이거를 정말 쪼개서요. 그럼 아윤이가 맞아라고, 맞으면 맞다라고 이야기하라고는 알려줬거든요. 그럼 아윤이가 그 상황에 맞아라고 대답하는 상황이 하나 있어요. 그럼 저는 그 상황이었구나를 알고, 그럼 우리 아윤아 방법을 생각해보자. 왜 그랬을까? 그렇게 방법을 둘이서 대화하면서 엄마는 첫 번째 이런 방법이 좋을 것 같아. 두 번째는 이런 방법이 좋을 것 같아. 뭐 이렇게 계속 방법을 제시하는 대화를 많이 했죠.
네.
사실은 그 아이가 말이 안 되는데 이런 대화가 가능할까가 아니고 됩니다. 네, 돼요.
네. 언제부터 확실히 된다라고 이런 과정들이 가능하다라고 느끼셨나요?
그건 한 27, 8개월 요 정도였던 것 같아요. 30개월 좀 전.
네.
네.
그럼 그 전까지 아이도 27개월, 28개월 전까지도 아윤이도 분명히 이제 이렇게 많이 울 때도 있고 떼를 쓸 때도 있고 자기 주장할 때도 있었을 텐데 그때는 어떻게 대처하셨어요?
그럼요. 저는 일단은 이해했어요. 얘가 왜 이렇게 징징거리고 이 상황이 그 정도로 화가 날 일인지 그걸 생각하기보다는 아윤이는 두 돌 때면 딱 두 돌만큼의 인생을 산 아이이고 36개월이면 딱 그만큼의 세월을 산 아이잖아요. 저는 30년을 넘게 산 사람이고 제 인생 경험을 아윤이한테 대입해서 생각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두 돌 아이라면 이게 정말 슬플 수도 있겠구나. 젤리를 까다가 젤리가 바닥에 떨어지는 게 진짜 속상할 수도 있겠구나. 그거를 먼저 <laughs> 이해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걸 이해하면은 그렇게 아이가 그 상황에 징징거려도 내가 이렇게 감정이 막 올라오거나 하진 않더라고요. 그 다음엔 이제 방법을 제시하거나 이럴 땐 이렇게 하는 것도 좋겠다라는 걸 알려주고요.
그럼 이렇게 떼를 쓰거나 울 때 어느 정도 아윤이에게 시간을 주셨던 것 같으세요?
저는 한 1시간까지는 기다려봤어요. 1시간 정도.
기다리는 동안은 어떻게 해주셨어요?
옆에 있었어요. 그냥 만약에 로운맘님이 떼를 쓴 아윤이면은 아윤아 그러면 엄마 옆에서 기다릴게. 엄마랑 이야기할 수 있을 때 와줘 라고 얘기하고 그냥 가만히 있고, 그러다가 울음소리가 조금 작아진다 싶으면 아윤아 엄마 아직 옆에 있어. 아윤이 준비되면 와줘. 엄마 기다리고 있을게. 그냥 이렇게 딱 지금 톤처럼 얘기하겠어요.
<laughs> 대단하시.
<laughs> 속으로 그 100명의 위인전을 부르면서.
<laughs> 아까 그 100명의 위인전 그 노래 처음에 어떻게 시작했죠?
<laughs> 네. 아름다운 이 땅에 <laughs> 금수강산에 그걸 부르면서 기다리고.
아, 그랬군요.
네.
기다림의 엄마였군요.
네.
예. 참, 아이에게 기다려 훈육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셨지만 아이에게 기다리는 모습을 먼저 손수 보여주셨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 경우에 따라서 달라요. 만약 아이가 울거나 했을 때 분위기를 좀 환기시키거나 아이를 그 분위기를 환기시켜서 달랠 수도 있지만 어떨 때는 정말 이거는 너가 스스로 이겨내야 될 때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TV를 안 보여줘서 떼를 쓰고 운다. 이런 거는 그냥 기다리는 게 맞거든요.
네.
네, 그런 경우에는 그냥 기다리죠.
그렇군요.
아윤마미님이 지난 36개월 동안 아윤이와 해온 스스로 하는 습관 기르기, 좋은 식습관 만들기, 스스로 조절하며 간식 먹기, 영어가 어려운 엄마의 영어놀이, 건강한 수면 습관 기르기 등 많은 엄마 아빠들의 관심과 동감을 얻었던 아윤마미님의 육아 이야기는 계속해서 다음 영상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태교, 즐거운 육아 되시기 바랍니다.